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7월 7일 네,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중요한 날이라는 거 아시죠? 네, 많은 분들이 7월 7일 오후 8시 네, 서울 콘서트 티켓팅 오픈하는 것에 신경을 온통 쓰다 보니까 다른 건 막 눈에 안 들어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네, 임영웅 관련 소식 또 아침에 알고 지나가는 게 좋겠죠? 네, 그러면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부 얘기입니다. 네, 임영웅 님이 이 소아암 백혈병 환자들을 위해서 임영웅 이름으로 지금 기부가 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렇습니다. 네, 그 한국소아암재단이 자료를 낸 건데요. 가수 임영웅이 선한스타 6월 가왕전 상금 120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환자 치료비 지원을 해서 기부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다시 하면은 이 선한스타에서, 이 앱이죠. 선한스타에서 투표를 했는데 임영웅 님이 거기서 이 120만 원 어치를 해서 그것을 그 소아암 재단에다가 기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기부한 액수를 보니까 얼마입니까? 꽤 많던데. 네, 총 3,560만 원을 기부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건 우리 영웅님 팬분들이 그 선한 트롯에 가서 투표에 참여해서 얻어내는 성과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아무튼 대단합니다. 꾸준히 매달 한 번씩 나오는데 영웅님 이름으로 기부가 된다라는 거, 네, 스타뉴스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6월 16일, 네, 임영웅 생일이 지나갔죠. 네, 근데 6월 달에 생일 나온 스타들을 보니까 한 세너 분 됩니다. 근데 거기서 1위를 차지해서 6월의 기적이다에 등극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우, 멋있다. 그렇죠? 6월의 기적, 임영웅. 이게 네, 최돌 셀럽에서 6월 생일 연예인 투표를 했는데 거기서 임영웅 님이 1위를 차지했다는 얘기입니다. 보니까는 임영웅 님은 6월 16일 생일을 맞아서 영웅시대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무려 5억 5천만 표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5억 5천만 표. 여기 볼까요? 6월 생일 투표수. 임영웅 님이 5억 5천만 표. 2위가 이민호 배우죠. 네. 2억 4천만. 그리고 김희재 님도 6월에 생일이네요. 네. 6,700만. 요렇게 나왔다는 기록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아, 5억 5천만. 자, 세 번째. 임영웅 노래 듣고 부모님 떠올랐습니다 하는 아버지 음원 영상이 지금 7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보시죠? 네, 이겁니다. 네, 703만이 지금 됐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 임영웅님 그 유튜브에 들어가서 음원 영상들 조회수를 쭉 살펴봤더니만은 깜짝 놀랄 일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보고 있는 이 아버지라는 노래, 그것이 700만인데 가장 높습니다. 두 번째가 어디 높으냐? 네, 두 번째 높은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랑역. 네, 사랑역. 그리고 사랑해 진짜. 요거 뮤직비디오인데, 원래 뮤직비디오 우리들의 블루스라든지 뮤직비디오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뮤직비디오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죠. 그런데 오로지 노래만으로, 음원만으로 봤을 때는 팬들이 아버지를 좋아합니다. 아버지는 듣고만 있어도 왠지 눈물이 핑 돌죠? 잠깐 가슴이 먹먹해지죠. 네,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도 나고 또 살아계신 아버지 생각을 해보면은, 아, 그렇죠. 참 아버지하고는 또 살갑게 지내시는 분들이 드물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현재 존재를 있게 한 분은 아버지 아닙니까? 아버지 어머니인데 그 중에서도 참 아버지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먹먹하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예. 저도 이 아버지가 <laughs> 되고 보니까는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합니다. 보니까 12곡 가운데, 12곡의 음원 영상 가운데 아버지가 1위, 사랑역, 사랑의 진짜, 그 다음에 연애편지 뮤직비디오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음원 영상으로만요. 그 다음에 무지개, 손참곱, 이렇게 순서로 나가네요. 인생 찬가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였습니다. 네, 음원 영상 아버지. 자, 그리고 네, 임영웅님 국내 음원계 최강자. 네, 이제 숫자상으로 딱 보여지는 겁니다. 최강자. 멜론 아티스트 차트에서 전체 1위에 올랐습니다. 아티스트 차트 전체 합쳐서 무슨 특정한 분야를 발라드, 트로트 뭐 다 합쳐서 힙합 보시죠.
지난 6월에 멜론에 따르면 임영웅님이 아티스트 차트에서 전체 1위를 차지했다. 임영웅 누적 팬수가 12만 넘어갔고요. 네, 그리고 음원이 9.6, 팬 증가가 4.7, 좋아요가 10. 예. 아, 이게 음원이 9만 6천이죠. 예, 팬 증가가 4만 7천 이렇게 되는 건가요? 네. 음원계의 최강자 위치를 공고히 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요 표시를 보면은 나와 있죠. 멜론 아티스트 전체에서 1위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스케줄상으로 영웅님 이거 있는 날이죠. 네. 네, 보시다시피 그렇습니다. 7월 7일, 여기 좀 어제 캡처한 건데 7월 7일 오후 8시에 네, 임영웅 콘서트 in 서울 티켓 오픈. 네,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어제 말씀드린 거 아시죠? <laughs> 저희 아들이 성공한 성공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아무튼 여러 가지 이 자료를 활용해서 오늘은 꼭 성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저도 오늘 또 도전을 하고 <laughs> 찬스도 쓰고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따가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길 바라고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차, 하나 더. 제가 지금 그걸 캡처를 못 떴는데요. 이 방송 바로 이어서 제가 어제 임영웅 콘서트장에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좌석 배치도. 좌석 배치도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좌석 배치도를 좀 보면서 어디쯤을 찝을 것이냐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좌석 배치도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오늘 화이팅! 건행 굿! 한 장만이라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